찍어가지고 일치시켜 주시고, 면과 면 찍고 일치. 또 선택하고 일치. 또 선택하고 일치. 그 다음에 원통과 원통 찍으죠. 원통면과 내경면 찍은 다음에 방향 잡아주시고 확인. 그 다음 하나씩 다 잡아주셔야 돼.
빠져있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하나씩 다 잡아주시고 볼트 위치. 그 다음 마지막으로는 여기 측벽면 안쪽에 counterbore 면을 찍어가지고 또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조립이 다 된 거죠. 자, 여기까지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그 절단면 봐가지고, 절단면 잡기가 좀 불편하다. 그냥 wireframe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보셔가지고요. 안에 볼트 위치 좀 확인하시고 볼트 얼마큼 들어갔는지. 볼트가 겹치게끔 들어가 있어야지 조립이 되겠죠. 그런 거 참고하시고.
떨어지면 안 돼.
다 됐으면 끝난 겁니다, 이제. 자, 마지막은 뭐냐면요. 얘를 우선 빼요. 디귿자 슬라이더를 뺀 다음에 메이트 가셔가지고 여기 보면은 표준 메이트 밑에 보시게 되면 고급 메이트와 기계 메이트가 있는데 기계 메이트 가시고 기계 메이트 거기에 스크류가 써 있는 거 있죠. 걔를 눌러주시고요. 우선 볼트에 있는 요 외경면 찍고요. 그 다음에 이 디귿 슬라이드 내경면을 찍어줘요. 두 개의 면을 찍어주시면 돼. 딱딱. 그 다음 확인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얘가 이제 회전을 먹게 돼요. 어떻게 먹게 되냐? 얘를 돌리잖아요. 돌리면은 아, 이렇게 안 움직여. 얘가 아니, 그냥 하는 거야, 추가로.
메이트를 다 취소한 다음에 해야 돼요?
얘를 돌리게 되면은 이제 요게 따라 움직이죠. 이렇게 돌리게 되면은 저 디귿 슬라이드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이제 먹는 거죠. 요거 잘 안 먹으면요, 이게 돌아가는 게 잘 현찮으면 각도를 최대한 틀어주세요. 이렇게 대각선 방향으로. 그 다음 돌려주세요. 이렇게 돌려주면은 저 디귿 슬라이더가 이제 움직입니다.
선생님, 면 클릭하는 거 어디 어디 클릭하는 거예요?
여기 요 면하고 그 다음에 요 안쪽 면 두 군데.
그 하나만 끝내는 거예요.
두 개. 여기랑 여기 두 군데.
좀 돼요.
바닥면은 안 하고.
아니, 여기 두 군데. 두 군데 찍으라고, 이씨.
나 찍고 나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그래서 돌려, 이제, 이렇게.
아니 그 방금 새로 Mate.
아, 더 들어가게?
하여튼 이거 각자 노력하세요.
오, 신기하네.
<laughs> 네, 한 개, 이거 한 개씩 넘어섰어, 이제 그 이상은. 하여튼 열심히 돌리면 돌아가요. 자, 잘 돌려주시고.
멀리 가는구나.
안 되는 건 아니고, 우리가 요령이 없어서, 요령이.
선생님 질문 있는데요.
네.
그 지금 저렇게 D형 슬라이더가 사실상 막 저렇게 관통을 하면 안 되잖아요.
안 되지.
그걸 막히게 할 수는 있어요?
그거는 연구해봐야 돼. 그거, 거리 제한 주면은, 그거는 좀 애매하지.
거리에 안 주면 되는데. 그렇죠.
하여튼간.
지금 그렇게 돼요.
그렇게 하고 있어요?
네, 안 나가죠.
요게 오버하지 않게끔 한다는 거 아니야?
네네.
여기 잠깐 보세요. 자, 거리 제한은 어떻게 두냐면, 여기 보시면, 메이트 가셔가지고, 여기 고급 메이트라고 해서 고급 메이트 가시고, 여기 보면은 여기 거리 표시되어 있는 거 있죠? 거리라고 써 있는 거. 요 아이콘 눌러주시면 돼요. 요거. 고급 메이트에 뭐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면과 면을 찍어줘요. 내가 거리 제한을 둘 면과 면, 그 거리 제한을 둘 모델링의 면과 면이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최소치가 있고 최대치가 있잖아요. 요걸 조절해 주시면 되는데, 최소치는 제가 아까 1을 잡았어요. 1. 1 잡아도 뭐 문제 없고, 그 다음 최대치는 뭐 크게 잡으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3, 40 정도 잡을까요? 40? 이렇게 잡아주고 확인 눌러줘요. 그러면 이제 구속이 들어간 거예요. 그 상태에서 한번 돌려봐요. 돌려보면, 아까처럼 뭐 이렇게 겹치거나 그런 현상은 발생하지 않을 겁니다. 돌려서 한번 쭉 집어넣어 보세요. 저쪽으로, 반대쪽으로.
선생님, 그 거리 1 정도 줬어요?
최소 1, 최대는 40. 거기에 화살표 모양 있죠?
네.
화살표 모양 보고 거기 넣어줘. 아따, 이거 참. 손잡이 실패. <laughs> 쉽지 않죠? 잘 안 돌아가지. 좀 멀리서 돌려, 멀리서. 아, 이거 쉽지 않네. 더 이상 가진 않아요. 보면 딱 제한이 걸려가지고, 이렇게 해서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
못 걸렸다.
그냥 1mm가 좀 떨어진 것 같은데? 근데 왜 반대쪽 1mm가 안 떨어졌지? 오케이. 만약에 저 1mm가 벌어졌다 싶으면은 아까 그 최소치를 0으로 잡아주시면 되고, 그렇게 조절해 쓰시면 돼요. 저 측정 좀 해볼게요. 거리 1mm 떨어졌는지. 아, 1mm 떨어졌겠네. 못 따기가 C1이니까.
모따기가 C1이라서 1mm 떨어져 있겠어요. 1mm 맞네. 됐네요. 그렇게 해서 작업해 주시면 되겠고, 그렇게 해서 이제 여기 잠깐 보시면 이렇게 한 면 했잖아요, 지금. 근데 반대쪽 여기도 하나, 여기도 똑같은 방식 두 개의 위치를 잡아주시는 거예요. 이쪽 하나, 이쪽 하나. 그렇게 해서 마무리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분해도를 연습할 건데요. 분해도는 우선 명령은 여기 있어요. 어셈블리에 보시게 되면 여기 분해도라고 써 있는 거 있죠. 얘 눌러주시면 되겠고, 분해도. 얘는 승질 급하면 못해요. 막 승질 급해가지고 막 ESC 누르고 막 정신없이 막 하면은 이거 계속 실패합니다. 차근차근히 하셔야 돼요. 차근차근히. 그리고 여기 왼쪽에 보시게 되면 여기 각 부품 원점을 기준으로 회전이라고 써 있는 거 있죠. 이거 체크하시고. 뭐 체크 돼 있나요 지금? 체크하면 안 됐을 텐데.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회전링 표시 뭐 체크하셔도 좋고, 이거는 뭐 체크 안 하셔도 상관없어요. 이거는 뭐 나중에 한번 비교 한번 해보시고요. 자, 다 됐으면은 우선 볼트 먼저 풀어야겠죠. 볼트. 자, 볼트를 4개를 선택을 해요. 하나, 둘, 셋, 4개 선택 다 해주시고, 4개를. 4개 선택이 끝났으면 얘를 이제 밑으로 뺄 거잖아요. 밑으로. 자, 밑으로 빼려면은 현재 보이는 축 중에 빨간색 축이 있죠. 이 빨간색 축을 선택해 주시면 돼요. 빨간색. 빨간색 축을 선택해 주고, 잘 선택하세요. 빨간색 축. 그 다음에 거리값을 주시는데 거리값은 50 정도 줘요. 50. 자, 50 주면 위로 올라가죠. 위로 올라갑니다. 기본적으로. 왜냐면 화살 방향에 맞춰서 간 거기 때문에. 근데 나는 얘를 밑으로 내리고 싶어. 그러면 여기 X 골뱅이 어셈블리 써 있는 부분 있죠. 여기 왼쪽에 있는 방향 버튼 눌러주고 뒤집어줘요. 밑으로. 4개를 이렇게 밑으로 뺀 거예요. 뺐으면은 적용 눌러주고 완료하세요. 그럼 1차 분해가 된 겁니다. 1차 분해 완료 끝. 선생님 따라 했다가 안 됐어요 하다가 막 ESC 누르고 막 정신없이 막 눌러서 그러면 이게 날아간다고 이렇게 끝난다고. 그러면 얘는 어디서 이어서 해야 되냐면 여기 위에 보면은 여기 툴바 페이지 영역 보시면 세 번째 영역으로 가세요. 세 번째. 하나, 둘, 세 번째 있죠? 세 번째 아이콘 영역 가셔가지고 여기 보시게 되면 어셈블리 2 설정해가지고 나온 게 있을 거예요. 아, 근데 이거 다른 이름으로 저장 한번 해야겠다. 어셈블리 2 하면 안 되는데. 하여튼 거기에 이제 플러스 기호 눌러가지고 분해도라고 나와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처음 했던 거.
나오나요? 거기를 선택하셔가지고 피처 편집 들어가셔야 돼. 그래야지 이어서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해야지만 이어서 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이어서 안 돼요. 새로 시작되는 거예요, 무조건. 그래서 잘 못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성격 급하신 분들 보면 여기에 이 어셈블리 기본이 한 10개씩 떠요. 막 두 개, 세 개, 네 개 막 뜨는데 그거는 하다가 실패하고 하다가 실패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실패했을 경우에는 무조건 이 세 번째 영역 가셔가지고 플러스 기호 눌러서 분해도 얘를 피처 편집으로 들어갑니다. 그럼 됐죠? 다시 이 상태에서 다시 이어서 갑니다, 이제. 자, 두 번째는요, 여기 핀을 선택해, 핀 선택해주고, 그 다음에 얘는 여기 파란색 화살표 찍어주면 돼요. 파란색 화살표 찍어주고, 거리값 50 주시고, 그 다음에 적용. 거리값 50 눌러주고, 적용 눌러보세요. 그럼 이렇게 삐져나오죠? 자, 방향은 맞는 것 같아요. 그죠? 완료하시면 된다. 완료. 이렇게 해서 핀 빼주시고. 자, 이제 또 갑니다. 그 다음에 여기 축, 리드 스크류 선택해 주시고요. 얘는 빨간색 축이 되겠네요. 빨간색 축 선택해 주시고요. 다시 할게요. 빨간색 축. 축 선택이 잘 안 되네. 자, 축 선택하면 이렇게 색깔 바뀌죠? 그 상태에는 거리값 100 주세요. 100. 100 주고 방향, 반대 방향. 이렇게 해서 빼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또 적용 완료. 그러면 이제 리드 스크류도 뺐어요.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 요거 4번하고 5번에 해당되겠죠? 4번, 5번을 둘을 선택하세요. 4번, 5번. 조립 홈 블럭이랑 리드 스크류요. 아, 리드 스크류 4번, 3번하고 4번이군. 3번, 4번 있네. 디귿 슬라이더와 조립 홈 블럭 3번, 4번 선택해 주시고, 얘도 화살표 방향 빨간색 선택해 주시고, 빨간색. 거리값은 100 정도 줘요. 100. 100 정도 주고 엔터. 그 다음에 반대 방향 이렇게 빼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적용 완료. 그 다음에 리드 스크류 있죠? 아, 리드 스크류래. 디귿형 슬라이더. 얘를 선택해 주시고, 얘도 마찬가지로 진행해 주시는데, 자, 여기 잠깐 보세요. 제가 습관적으로 ESC 눌렀어요. 지금 눌러가지고 날아갔거든요. 이럴 때는 분해도에 가셔가지고 피처 편집. 이 상태 다시 합니다. 요거 찍어주시고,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 빨간색 화살표 눌러주고 얘는 50 넣어줘요. 50. 50 엔터 적용 완료. 그러면 이제 분해가 거의 다 됐죠? 이제 마지막 요거 2번. 2번은 이름이 Shift 블럭 얘 선택해 주시고요. 얘는 화살표가 녹색 화살표 찍어 주시고요. 얘는 또 50. 그 다음에 방향 맞죠? 완료하시면 돼요. 적용 완료. 그럼 분해가 다 됐어요, 그죠? 자, 잠깐 봐요, 이제. 그럼 얘는요, 어떤 식으로 활용하냐면, 자, 보세요. 분해가 끝났으면은, 여기 분해도, 아까 우리 세 번째 영역에 있는 분해도 가셔가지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른 다음에, 여기 보면 애니메이션 조립이라고 있어요. 애니메이션 조립을 눌러주면 얘가 이렇게 움직여요. 이거를 많이 쓰죠, 사실, 쓰는 거는. 이렇게 해서 애니메이션 분해, 애니메이션 조립. 이렇게 해서 마지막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자, 질문사항 얘기해 혹시 안 되는 거는. 얘는 어렵진 않아요. 어렵지 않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내가 습관적으로 ESC 눌렀어요. ESC 누르면은 없어졌네? 그리고 막 분해도 다시 누르는 경우가 있어요. 누르지 마시고 세 번째 영역 가셔가지고 얘 분해도를 피처 편집 들어가셔야 돼. 요것만 신경 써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또 여기 잠깐 내가 분해한 내용은 여기 다 나와 있어요. 여기 분해 단계에. 얘를 가지고 또 수정이 가능해요. 그래서 피처 편집 들어가시면, 뭐 여기 단계 편집 들어가셔가지고 또 수정해 주시면 되고, 또 삭제하셔도 되고, 그런 식으로 해서 분해하는 거를 약간 잘못된 부분은 다 이렇게 수정, 보완해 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마무리 지시고, 그다음에 최종은 조립까지 해주시면 된다.
근데 저 반대 방향 설정이 안 되는데 그 XY.
자, 마지막 작업 합니다. 아, 이거 껐는데 그냥 같이 해요. 자, 그 탁자에다 올려요.
이런 거예요.
조작품에다가.
이런 식으로 하나씩 적용 완료.
다 끝나신 분들은 어셈블리 가셔가지고 또 오늘 했던 거 올려놓으세요.
방향에서 26이잖아요.
여러분들 또 열심히 한 건데.
아니, 클릭 제대로 안 됐다. 다시.
아, 그렇죠. 이렇게 딱 올려놓으면은 완성.
다시 이거 클릭해 보세요. 다시. 예. 하고 다시 차근차근 요거 제대로 하시는 거 우측 클릭하시고 반대 방향이죠.
좋네. 이렇게 하니까 재밌네.
예. 적용 완료. 52도 어차피. 아, 100 하는 게.